형 이제 드세요.
드세요 형님 식사.
아, 형님 이거 보세요.
갈비 천하.
얘 방송하다 먹다 남은 거 갖고 왔어.
어? 먹다 남은 거 비하해? 아니 같이 먹자는 건데.
제가 같이 먹자.
아, 왜 그래 오늘 나한테 이렇게 예민해?
아니,
머리 잘랐다고 예민하네?
약간
이게 인도에서 직접 공수해온.
야 이거 밥, 야 이거 뭐야 이거 밥이 이거 완전히 이거 야 이거 물고기 떡밥 아니냐 이거
인도에서 이렇게
뭐 시루떡인데?
형님 인도에서 원래 이렇게 먹어요.
진짜로?
네, 인도에서 따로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해서 착 해서 먹는 거예요. 진짜로.
야 무식가사 너 왜 그러냐?
인도식 카레가 좀 묽어요.
거짓말 치냐?
진짜.
아 뒷머리 봐. 씨.
뭐라고요? 목베개 거슬린다고? 목베개가 뭔데?
뒷머리. 아니 형 뒷머리요.
뒷머리요?
뒷머리 봐봐요.
이게 뭔 목베개인데 이게?
옆으로 가보세요.
아 진짜 걔 레전드다 진짜.
형 닥터들의 헤드셋이세요 형님? 약간 닥터들의 헤드셋이네.
술 좀 쳐야겠다.
자 일단 좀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좀 인도식 카레는 좀 묽어요. 물 같아 마치.
야 일단 이게 다 못 들어오니까.
아, 저는 안 먹어요. 먹은 사람 들어가요.
먹은 사람들 좀 나가고.
이거 토스트 사왔어요 형님. 제가 또 감자 토스트 사왔어요.
고맙다. 장현아 고맙다.
드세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먹어보자.
불 끌게요.
자 일단은
형님 머리 빛나요.
머리가 멋있다.
자,
와이드쇼.
녹음만 두근두근 데이트 일요일입니다.
엄마 여기 앉아.
아, 저 여기 앉을게요.
아 여기 앉아. 나 안 앉아.
왜요?
밥 뭐 형 먹었어.
저 뒤에 있어요.
아니 너 먹어 너도.
아니야 괜찮아. 먹어.
야 창현아 토커가 있어야 돼.
아, 형
멤버 너무 최악이야.
멤버가 안 좋아?
제가 합니다. 토크.
토크 토크 토크.
진짜 진짜 그만하려고 했지만 진짜로
토크 토크 토크. 토크.
진짜 이건 인정하고 가야 돼. 노공만 디스가 아니라 안 하기로 했지만.
왜요?
공만이 네가 진짜 그건 고쳐야 돼. 아까 그 PPT에서 나왔잖아. 네가 딱 말을 하잖아. 그럼 뭔가 텐션이 죽어. 텐션 브레이크야. 이거는 고쳐야 돼. 이 형도 좋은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할게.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아까도 이제 피파 할 때 와, 진짜요? 어떤 점에서요? 어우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점 우리 같이 한번 고쳐보자.
네.
안경 뒤로 써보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소통 잘하죠 오늘. 자 일단
오 진짜 사람 같아.
토르비욘.
자 일단 여러분들 일단 그 오늘 먹방인데 먹을게요.
예.
네.
진짜 사람 같아.
토르비욘이야.
용광로.
저 용광로.
그래 오늘 소통 개 잘하죠.
네, 네.
형님 드셔보시죠 일단.
일단 드세요.
그래,
네.
이게 환경이나 그 진짜 인도에서 공수해온 거고.
밥 퍼드시고.
야 줘봐 줘봐.
네.
먼저 줄게.
아이고, 어우.
뭐야?
야, 뭐야.
뭐야 밑에 뭐야 홍수야.
뭐야? 아 이거 쏟았구나.
이게 뭐냐면 이게 변화의 시작이네.
이거 많아가지고.
이게.
아이고.
야 이게 억지로라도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게 생활화 되겠지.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지금 이게 내가 지금 이게 자연스럽게 우러 나오는 건 아니잖아. 그럼 이게 하다 보면 나도 이제 뭐 이게 자연스럽게 되고.
뒤에 여우 목도리 좀 이쁘네요, 형님.
자, 먹어. 정말 너 별로 안 먹잖아.
고맙습니다.
와, 이건 처음이야.
그러니까.
오, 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자.
이런 적이 없어요. 맨날 시키고 막 그랬지.
원래 같으면 원래 해볼까요? 야, 씨발, 야, 빨리 내 거 좀 줘. 야, 나 나무젓갈 안 먹잖아, 미친 새끼야. 원래 이건데 저도 좀 바꿔볼게요. 네.
와, 눈물, 감동의 물결이다. 오늘 좋은 날이다 진짜.
처음에 이런 거.
아유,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 먹으렴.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아니, 왜?
아, 저는 안 돼서 그래요.
아니, 뭘 적응이 안 돼. 나도 그렇게 좀 하자는 건데.
방송을 켜야 변하시네. 안 키면 똑같잖아. <laughs> 놀러 갈 때 똑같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밥만 먹었잖아.
놀러 갔을 때 아무것도 안 했다고? 야, 아무것도 안 했어?
전 모르죠.
인지가 햇반 그만 먹고
솔직히 가위바위보 저도 했잖아요, 형.
뭔 소리야? 야, 내가 가서 이거 테이프 뜯고 누가 했냐? 니 하나도 안 했잖아.
아,
와, 나 진짜 또 이렇게 나를 죽이려고 하네.
테이프 뜯었다고?
뜯는 거 봤어요, 제가.
어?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일하시고 하는 거 봤어요,
마트에서도 포장하시죠.
그래, 마트에서 포장 내가 다 했잖아. 너 그때 어떻게 했어, 환경이랑 같이.
그것도 유튜브 촬영 때문에 하신 거잖아요. <laughs> 그거 촬영한다고. 야, 찍어줘, 찍어줘. 나 변한 모습 보여주고 싶다.
자기야, 따로 갈 길 갔지.
아, 죄송해요.
자, 여러분들 오늘부로 강컴퍼니 원창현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나를 또 이렇게 죽이려고 그래. 어?
아, 미치겠다.
자,
카레를 먼저 환경이 어머님이 진짜 하신 거야? 환경아?
아, 잘 먹을게.
고맙다.
환경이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제가 또 환경이한테 옛날에 뭐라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환경이한테도. 환경이도 저도 이제 좋아하고 환경이도 저한테 같이 놀리고 이렇게 그런 형과 동생 사이로서 잘 챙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보세요, 형님.
아, 이것도 줘보세요. 환경이 또 어머님이
반찬.
야, 반찬 내 앞으로 두지 마.
아니, 여기요.
여기, 아니. 예.
야, 이제 나 이제 그런 거 없다.
만무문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30개 감사합니다.
3월 14일 마마무 1001입니다. 그리고 탱구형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거 알죠?
오, 저 먹겠습니다.
나 먹을게.
갈비처럼.
여기 드세요.
고맙다.
네.
탱구님이 왜 저기 있냐고요? 이게 강컴퍼니 멤버인데요?
아 맞아. 모르시는구나.
누군데?
칼림이요.
야, 오랜만에 먹방하는 것 같아 진짜.
카이님 외국 갔다 오셨어요?
반가워요.
좋다.
충격적이라고요? 많이 변했어요. 그 와중에 방송이.
네, 맞아요. 네.
나 카이님은 처음 보는 것 같아.
뒤통수에 웬 해삼이 붙어있냐고? 그러니까. 스티 형님 항상 열심히 하는 방송 보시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퀵비 하나만 주세요. 일단 닥치시고.
거기까지 아직 안 달라졌어요.
오, 시원시원. 오.
와, 근데 진짜 아, 나 진짜 빨간 머리 했을 때는 그래도 솔직히 참 어떻게 보면은 나쁘지 않았어.
좀 괜찮았는데. 나쁘지 귀여웠어요.
잘생겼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이제 약간 좀 패션 감각인데 지금은 어우 뭔가 사실 이렇게 하면 그냥 딥플로우야, 딥플로우 맞잖아. 예, 안녕하세요, 딥플로우입니다. 저도 이 강동구 학생들과 함께 해서 기쁘고 제가 보기엔 제일 잘한 것 같아요. 거의 딥플로우 아닙니까 여러분들 거의.
아, 얼굴 말벌에 쏘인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얼굴 크지?
아, 이런 식으로 얼굴 비하래. 네가 그렇게 크게 못된 이유가 그거야.
아니, 장난치면
아니 얼굴이 말벌 쏘였다는 그런 흉측한 얘기를 하냐? 나는 그런 얘기 안 하잖아 이제.
형도 그러시잖아요.
아니 사람을
저 얼굴 쓰레기 같다 그러잖아요 맨날.
말벌 쏘였다 해버리네. 뭐 너무한 거 아닌가? 시청자 안경 쓰고 먹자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가져오세요. 예.
저 안에 저기 있는데.
오, 스티커 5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아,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얘가 지금 받는 줄 알았어요. 리액션이
<laughs>
이게 문제야. 이게 나의 문제잖아. 나도 고치면 고쳐야 돼.
네.
한마디 해, 한마디. 반말로 한마디 해.
쓰레기.
이제가 똑바로 하자 진짜.
잠깐만. 야, 공만아.
네.
끝나고 얘기 좀 하자. 너무 진심이 담겨있어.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라고요? 제가 가져오라고요? 아, 제가 가져올게요.
아, 근데 여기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아니야, 내가.
아니야.
야, 나갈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야, 내가 할게.
이러면 더 싫어해요, 시청자들이.
어?
더 싫어해요.
아니, 내가 할 일을 내가 한다는 거지.
아니.
왜 그래?
아니야, 우리가 좀 도와줄게요, 형님.
야, 형이 땅으로 기어갔잖아.
어? 여기 살이 가지고. 어떻게 살이 여기 있지?
야, 형이 땅으로 기어갔잖아.
우와. 우와.
형님 눈 보이세요?
야, 근데 이게 너무 안 보여. 어우, 야, 너 시력이 많이 안 좋았구나.
안 보일 거예요 아마.
눈 조심해라 항상. 알았지?
와.
눈 관리 잘하고 비타민 잘 먹고. 어우, 너무 안 보인다.
아, 진짜.
개구리야.
이거 뭐냐? 음식?
카레.
카레.
아, 저
카레구나.
안 보여, 안 보여.
아, 죽을 것 같아.
물안경 아니, 물안경 아니야.
땀나.
돋보기, 돋보기.
존나 좋아하네.
아, 이거 직관하는 이게 재미가 있네. 아, 대단하다 진짜.
원창현 써보라고 합니다. 자, 소통 거의 개 잘하죠 지금.
저는 이거 쓰면 거의 배용준 느낌 날걸요?
아, 진짜 배용준 형님 욕 좀 하자.
숨겨왔던 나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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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난 괜찮아 솔직히.
야, 이거 만화 거기 나온 사람이야.
하나도 안 보인다. 나 이상해?
싸붙기 싸붙기. 야, 한 번씩 써보자. 과연 이 안경은 노공만도 웃기게 할 수 있을 것이다. 노공만. 자, 레전드 나오나요? 가지고 노공만.
아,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야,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말고.
아,
야, 근데 공만이 이거는 공만이 약간 이거 공만이 약간 그래도.
아 이제 뭘 잘못했어요? 아 내가 억울하네 이건. 왜 나한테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아 이거 나한테 그래? 내가 뭐 했다고?
아 이런 시련도 있어야 돼.
어?
자, 탱고 탱고 보여주고.
아니.
야, 토마스 아니야, 토마스?
이거 쓰면 다 웃기네.
와, 진짜 안 보여.
안 보이지?
야, 이거만 가자.
왜, 나 오빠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아우, 아우, 씨.
나 안 보여, 안 보여.
아우, 아우, 나 뒤집어 했네, 진짜. 아, 이거 안경 싸복기네, 이거 진짜.
아 밥이나 먹어야겠다.
다시 한번 써볼래?
사골국 드실 분 있습니까?
어떤 거?
사골국.
야, 환경아, 네가 한번 써주면 안 돼? 환경이 사실 눈이 이제 뭐 놀리는 게 아니야.
아, 오케이.
눈이 작은 편이죠, 환경이가.
예.
마마무 문별님
와, 이거
이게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보여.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안경 신기하다 이거.
마마무 문별은 1992년 12월 22일 생이며 신체는
어?
환경이 잘 어울려.
165cm, 45kg 이고 남평문씨 4명 중
잘생겼어.
야, 환경이 잘생겼네.
셋째 아들의 장녀이며 동생은 1995년
알았어, 마마무 문별아.
야, 환경이는 좀 가리니까 괜찮네.
동서기안과 2004년 동래기량이 있고 경기도 부천에서 태어났다.
약간 내가 보기 이거 거의 지금 변호사야, 변호사.
그리고 제 여자친구이기도 합니다.
나도 좋아해. 야, 마마무 문별 부천 사람 아니야.
안 보인다 이거.
형도 팬이다, 형도 팬. 어? 마마무 이제 유튜브 영상 찾아보니까 그게 좀 재밌어요. 지금부터 마마무 뭐 히트곡 메들리 갑니다. 그게 좀 어?
아, 그 레전드예요. 히트곡 메들리 부르는 거.
어? 국 먹을래?
너 누구 좋아해, 마마무?
저 시라인가?
어?
시라.
솔라 솔라?
아, 솔라 솔라 솔라.
야, 창현아, 방금 솔직히 일부러 했다. 하나, 둘, 셋.
아, 일부러 했다.
나 눈에 보이잖아. 형 그런 거 일부러 많이 하잖아.
아, 죄송해요.
실화가 뭐냐.
아, 죄송합니다.
마마무 팬분들 죄송합니다.
그냥 한 그릇.
아, 솔라 너무 팬이에요. 우결에 나오셨잖아요.
그거잖아. 솔라 휘인, 화사, 문별 이렇게잖아요.
문별.
나 확실히 알잖아.
잘하네.
잘하시네.
그래.
네.
나 노래도 알아. 피아노맨, 미스터 MMO, 그 다음에 음오 아예, 그 다음에 데칼코마니.
아예.
오.
잘 알잖아요. 예.
팬이에요?
아니 노래 좋잖아.
좋긴 좋아. 노래들이 다 잘해서.
그래. 아니 나 확실히 알잖아. 나 대충 안 알잖아. 나머지 이제 다 알지 못하는데 그 정도까지 알죠. 완전 팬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알죠.
얘가 좋아, 얘가.
탱구가 완전 팬이야, 탱구가.
휘인이 엄청 팬이야.
오.
뭔데 그게?
사골국이요.
야, 먼저 먹어, 먼저 먹어. 야, 공만이가 먼저 먹어라. 막내니까.
먼저 먹어.
먹어.
아니 근데 이런 것도 형님이 먼저 드셔야지 애들이 편하죠, 형님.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사골 같은 거.
장현아, 그건 아니지.
아니야, 진짜 형님이 먼저 드셔야 돼, 이런 거는.
야, 장현아.
아, 너무 착한 척해도 재수 없으니까 좀 드세요. <laughs>
형은 밑에 사람을 보물이라 생각한다.
원래 군대에서도 막내부터 챙기고 하는 거죠.
군대를 안 갔다 와서 그래.
응. 원래 군대에서 막내부터 챙기고. 아, 미안하다.
그래요?
형 이제 억지로라도 이렇게, 억지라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렇게 좀 해보려고 한다.
그러니까 억지로 하는 건 소용이 없어.
야, 내가 요 며칠간 형 바뀐 모습 봤잖아.
그래요?
봐도 이렇게 웃기려고 이게 네가 나를 까는 모습이 정말 마음 한쪽이 아련해진다.
뭘 웃기려고 해, 형님. 근데 바뀌긴 했어, 살짝.
그래. 근데 한 번에 나도 확 바뀌기 힘들지.
맞아, 맞아.
네.
내가 해온 세월이 있는데.
항상 우리가 옆에 있잖아요.
응?
아, 그렇잖아.
옆에 없잖아, 항상.
항상 없어도 이렇게 항상 형 뭐 할 때마다 오잖아요. 그게 왜 그러겠어? 형이 좋아서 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형이 또 이번에 갑자기 큰 건 하나 줬잖아. 응?
아니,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그럼 일적인 관계잖아.
만무문별님 30개 선물 감사합니다. 마마무 문별 경기도 부천 출신의 10만원 빵 어쩜 스트형.
야, 마마 문별아 너무 고마운데 네가 그러면 그럴수록 채팅창에서 막 문별 욕이 나오기 시작. 그럼 너도 이제 마음이 아프잖아. 그래서 그러지 말자. 그래. 적당히 좀 해라 그러잖아. 응? 응.
더 먹어.
야, 노공만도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보기 좋냐. 어? 머리 하니까.
이거 스탠이 해주신 거야?
네.
그래. 아니 머리가 그전에는 진짜로 무슨 메이플 토벤 머리도 아니고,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어?
8만 원짜리요.
와, 이거 도둑 포장.
세련됐다는 표현이 마음에 들잖아. 제가 이제 제 머리 그 바꾼 게 얘가 1탄이죠.
나도 좀.
얘 머리가 이제 옛날에 범죄자 머리였는데 지금 정말 세련되고 누가 봐도 얼굴도 저희 그 6명 중에 또 4등 했기 때문에 정말 또 얼굴 괜찮아졌죠.
진짜.
지금 보면은 얼굴도 세련되고 사실 노공만 이제 키도 크고 원래 또 못생긴 얼굴도 아니고 3탄이 제가 맞박인데
3일.
와.
최고의 도전입니다. 그래서 4탄이 맨만기.
맨만기요?
나 꼴찌했는데.
맨만기는 여기에 지금 아예 그냥 흑채를 한 트럭을 부숴버릴까 생각 중인데.
놀리는 거죠?
아니, 나도 탈모인으로서 말하는 거야. 나도 내가 맨만기에 대해서 나도 탈모가 있으니까 나도 탈모 치료를 받았고.
아.
그 맨만기 다 왔어. 맨만기야. 탈모 치료 진지하게 받아라. 형이 한 20만 원씩 대줄게 한 달에.
와.
씨발 적당히 하십시오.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 족같습니다. 아니 그 말을 뭐 그렇게 하냐. 형이 뭐 나도 이제 탈모 너처럼 심하지 않지만 나도 잘 치료해보자 뭐 그런 의미지. 아유 씨발 말을 말하지 족같네. 야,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야, 맨만기야. 씨발 너 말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우 죄송합니다. 제가 탈모 얘기만 나오면 기분이 족같네요.
형님이 알아보셨어야죠. 제 별명이 지단입니다. 지단, 씨발. 맹망이 별명이 학창시절 지단이었어요. 맹망이가 사실 이제 살찌기 전에 축구도 잘했는데 맹망이 여기 고등학교 그때부터 이제 머리가 여기 비기 시작해서.
아, 고등학교 때부터?
맹망이 스트레스가 많아.
스트레스 받았구나.
그래 진짜로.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해주고 싶었는데, 네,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형 저도 해줘요. 저도.
어?
저도. 저 약간 파격적인.
머리?
네.
넌 염색 안 된다면서?
아, 염색 말고 나도 이렇게.
어머니가 반대하시지 않아?
아, 괜찮아요. 약간 펌 이런 거 해가지고 딱 그런 느낌으로 해가.
너는 네가
인지엉덩느낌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
어우, 인직 엉성 느낌, 인직 엉성 느낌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인직 엉덩 느낌 100개 감사합니다. 리액션 바로 갑니다. 감사드립니다. 이게 사실 창희 같은 경우는 자기가 자기 입에서 살 빼면 고맙습니다.
하이 오랜만. 마틸다커님 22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고 마틸다 컷 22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쟤는 이제 자기 입에서 자기가 이정재
와!
인지엉덩느낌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닮았다는 소리만 안 하면 돼요. 와, 인직 엉덩 느낌 고맙습니다.
와, 또 100개. 와!
와, 인직 엉덩 느낌 고맙습니다.
뭐야?
인지엉덩느낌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바지 내리고 때려라.
에?
바지 내리고 때리라고요? 왜 그러세요, 씨발 새끼야. 죄송합니다. 바지 내리면 염전이잖아.
인정.
그래.
팬티 나도.
속옷 입었잖아요.
응? 속옷 나와도 안 되지.
안 되잖아, 그거.
고의적인 노출. 그러니까 혹시 이게 잡아 당기다가 조금은 괜찮은데 고의적인 노출은 안 돼.
아, 맞아.
음.
아프리카 BJ가 아프리카 운영 원칙은 알고 해야지. 왜 그러냐?
왜 디스를 하세요, 오늘 자꾸?
응?
좋은 날에? 오늘같이 좋은 날 왜 그러세요?
그래, 좋은 날이긴 하지. 300개 쏘고 욕먹는다고 죄송합니다. 이제 스트도 노재민의 방송 안 보고 있습니다. 질차 삭제할게요. 네, 블랙 수고하시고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온지 알아? 쪽지로? 형님 죄송해요. 농담인데 요즘 따라 너무 민감하게 받아주신 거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약간 이런 말 하더라고.
네.
근데 와꾸 자체가 진짜 얼굴이 치트키다, 형은.
눈썹이 없으니까 더 짜증난다고? 예, 어쩔 수가 없죠. 아, 지금 거의 제 그 얼굴이 제가 뭐 닮았나 생각했는데 여러분 과일 중에 모과 아세요? 모과?
뭐가.
얼굴이 제가 모과형인 것 같아요. 이게 얼굴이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인지엉덩느낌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사과형이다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아니 저는 진짜로 거의 지금 모과 닮은 것 같아요, 제 얼굴이.
욕했냐.
아, 욕하네. 죄송합니다. 인직 엉덩 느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과 이제 옛날에 그 아버지들이 운전하실 때 이렇게 앞에 하나씩 놔두고 운전하셨잖아요.
아,
진짜로.
향기 좋으라고.
그래.
맞아요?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하셨어요.
인지엉덩느낌님 100개 선물
인직 엉덩
오!
감사합니다.
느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이것도.
흐름인데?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었어. 나 옛날에 이제 저희 아버지가 은행을 그렇게 먹이셨어요. 근데 제가 은행을 먹기 싫어했거든요, 어렸을 때.
맛있는데.
그래서 제가 먹는 척하고 맨날 변기통에 뱉다가 한번 걸렸거든요. 진짜, 진짜 엄청 혼났어요.
인지엉덩느낌님
와!
우와!
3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인직 엉덩 느낌님 300개.
와.
저희가 때리면 안 돼요?
고맙습니다.
아, 때리고 싶다.
때리고 싶다고? 근데 그 말투가 너무 좀 애절했는데? 무슨 변태 아니야.
아니,
맞잖아. 아니, 말투가 아 존나 때리고 싶다 이게 아니라 아 때리고 싶다 이게 뭐야.
아니 한번 볼기 맞기 한번 해가지고.
존나 변태네 이 새끼.
리액션이잖아요?
뭐가 맑고 두리안 닮음 냄새 유효.
어? 뭐라고? 뭐가 말고 두리안 닮았다고? 야 이게 웃기냐 근데?
맞네.
두리안 뭔지 모르세요?
알아.
뭔데요?
저번에 과일.
두리안.
차두리 하지 마세요.
어?
차두리 이런 거 하지 마.
장인아 그러니까 300달이야 니가. 쉽지 않아 지금. 이게 뭐야.
쉽지 않네.
응?
감이 많이 죽었다 요즘에.
그래 이게 뭐니?
아...
뭐라고? 감스 엄마 뱃속부터 못생겼을 것 같다고? 나 근데 어렸을 때 귀엽다는 소리 들었는데? 나 중학교 때 별명 이병헌이었어 진짜로.
왜요?
이 병.
어린 시절 그 송혜교. 아 이게 진심인데?
그 귀여운 거랑 그 이병헌 씨랑 뭐 일치하지가 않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얼굴이 지금 같지 않았다 이런 얘기지.
손 말고 신.
어떻게 그런 비유를 하시지?
아 근데 진짠데?
그게 직유법인가?
아, 근데 살 빠졌을 땐 진짜 잘생겼어.
아니 유병헌 말고요. 예. 뒤통수 그냥 차 밀어라.
배고팠구나.
존나 후리고 싶다. 근데 후리면 또 저한테 이득인 게 뭐냐면 그걸로 이제 합의금 받고 피규어 사면 되니까.
개이득이네요. 예.
피규어.
한 번 빠지면은 진짜 못 태어나는 것 같아요, 형은. 뭐 하나 하면은
나는 원래 그래. 그러니까 내가 아프리카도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이유가 나는 죽을 때까지 하잖아 진짜.
후레기 청소부님 23개 선물 감사합니다. 인직 사랑한다.
진짜로.
형이 작년에 350일 방송한 이유도 그러니까 형이 그러면서 이제 너희한테 신경을 많이 못 썼지. 내 앞길만 보고 갔으니까. 이제는 내가 앞길을 보고 가되 이렇게 하는 거지. 나는 옛날에 이렇게 갔다면 어?
이거 보면서. 네.
야 뭐해 같이 가자 이거지.
아, 명언이다.
우와.
명언이다.
그래.
그 한 줄로 좀 요약해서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 한 줄로 요약하면 이제는 뒤도 보겠다 이런 말이지.
이야, 멋있다.
너무 그렇게 좀 했기 때문에. 야 이거 너 먹어. 너 먹고 싶다는데.
드세요. 와. 드세요.
나 괜찮아 괜찮아.
아, 까드린 거예요.
어?
까드린 거예요. 네.
아니 너 먹어.
드세요. 네.
드세요, 형님.
그 이삭 토스트 형님.
이작 드세요.
전요.
너 먹어.
네, 드세요.
배고팠나봐, 노공만 진짜로. 근데 얘가 일을 많이 해. 그니까 배고플 수밖에 없어.
노공만 보면 맨날 일하잖아.
맞아, 맞아.
야, 내가 노공만한테 야 공만아 어디 가자 했을 때 가기 싫을 때 표정 또 따라해볼게요.
성실해.
자, 이 새끼 가기 싫을 때 야 공만아 야 PC방에 가자.
<laughs> 아, 이 표정 봤어.
이렇게 눈을 서쪽 하늘 쪽으로 이렇게 놀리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잠을 못 자서 어제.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맞아. 맞아, 맞아.
그 다음 얘는 어떻게 하냐면 예 형님 가시죠. 가기 싫은데 거절 절대 안 해요. 예.
표정이 다 나와요. 예.
그 다음 환경이는 어떻게 하냐면 아 싫어요.
<laughs> 대놓고 말하지, 환경이는.
대놓고 말하고 저 새끼는 어떻게 하냐면 원창이는 그래요. 존나 듣기 싫어 진짜. 그냥 아 좀 안 가면 되지. 그래요.
<laughs>
야 너 뭐 가기 싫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우 존나 짱납니다.
맞아, 나 그래요 하면 별로 안 가고 싶은 건데. 그래요.
거의 압류 수준이야. 거의 압류 수준. 예, 개 시별받아 진짜로. <coughs> 뭐라고 해시스완 섭외해서 20만 랩 가르쳐주기? 20만 해시스완 그분이랑 완전 똑같이 생겼어 진짜로.
해시스완이요?
그래.
누구예요?
있어 래퍼.
그 래퍼 있단 말이야. 근데 진짜 존나 똑같이 생겼어.
아, 래퍼.
야, 하얀색 그 모자 가져와봐. 아, 내가 가져올게. 야, 하얀색 모자 좀 갖다 줄래 얘들아?
아, 오, 따뜻했다.
오, 뭐야?
왼쪽.
야야 원래 하얀색 모자 가져와. 야, 하얀색 모자 가져와.
원래 그거지 마. 야, 하얀색 모자 가져와. 이게 이제 원래고.
아, 가시 박혔다. 모자에서.
뭐야 이거?
이렇게 해봐. 봐봐, 진짜 해시스완이라니까. 봐봐, 맞잖아.
맞다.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진짜 제가 뭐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똑같이 생겼어. 이렇게 하면 피부 안 좋은 해시스완. 해시 공만. 제가 소장한 원피스 6종 POP 사보 로우 마르코
오?
도플라밍고 사부.
미호크
네.
오?
도플라밍고 상디인데 진짜 싸게 드릴게요. 팬심으로. 아 진짜로?
오?
아니 근데 중요한 게 오늘 원피스 컨텐츠 하는데 제가 이 말을 못했거든요. 제가 공지사항 올릴 건데 오늘 부천이나 인천 사시는 분 중에 자기가 원피스 피규어 맞는데 그 집 구경 시켜주실 분 있으세요 혹시? 마지막 그걸로 저희가 이제 탐방 가면서 아 저희가 야외 컨텐츠로 그거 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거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진짜.
마지막으로 있으신가?
아.
부평도 돼, 부평도 돼.
그러니까 인천, 부평, 뭐 부천, 뭐 예.
자기가 좀 그 원피스 피규어 많으면 제가 공지사항 올릴 건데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거기다 쪽지 보낼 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메일을 놔두시면 돼요. 그럼 제가 거기다 메일 보내고 오늘 바로 연락해서 할 거니까 인증사진 올리면 돼요. 예, 여기 그 감스방송 홈페이지.
그
근데 부천, 되도록이면 부천이나 인천 여기에 사신 분들이면 좋겠습니다.
네.
예.
대신 좀 많아야 되죠. 좀 약간 예, 좀 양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예.
개스링님 22개 선물 감사합니다.
진열대 다.
28개 안 되냐고? 야, 나도 지금 30개 다 돼가는데 지금. 나도 저 랜덤박스 다 까면 나 진짜 한 50개 될걸
젊지 않아요?
천이슬로우 인터넷
한
나도.
방송 하네.
진열장에 꽉 차 있는 그 정도.
진짜로. 먹방 오늘 방종해야죠 오늘은. 내일부터 이제 좀 제대로 해야죠. 컨텐츠하고 이제 오늘은 좀 약간 컨텐츠라기보다는 이제 좀 어떻게 했나 그냥 이제
일상, 여태까지 지내왔나?
그냥 그런 방송이었고. 50개 그걸 부천역 근처라고? 그래요? 그런 것 좀 인증 좀 해주세요 방송국에. 그러면 제가 오늘 찾아가는 그런 거 좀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자기가 좀 싸게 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좀 연락 주셔도 좋아요. 여기 제가 억지로 주란 말은 사실 그건 거의 날강도 수준이니까.
네.
왜 모으는 거예요, 갑자기?
멋있잖아요.
나는 옛날부터 모았어. 나 옛날 포켓몬 띠부띠부실도 다 모았고 옛날에 나 동전도 모았단 말이야.
그냥 모으는 거예요, 그냥? 뭐 어디다 뭐 하려고요?
아니 그것도 있고 그냥 마음이 안정이 된다니까.
저걸 모으면요?
전시하면 이뻐요.
전시하면 이쁘잖아요.
신기하다.
야, 내가 이번에 쉬면서 내가 아까 말하면서 좀 정신없어 말 못했는데 내가 이걸 느꼈어. 아, 나만 힘든 게 아니고 다른 사람도 다 힘들구나. 그리고 불면증이란 없는구나 이렇게 느꼈다니까. 불면증 없어 내가 봤을 때.
없어요.
자기가 그런 마음을 비우고 내가 막 활동하고 계속 돌아다니니까 같이 자고 애들하고 얘기하니까 재밌고. 사실은 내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시옷 핑크상어님 22개 선물 감사합니다.
뭐라고? 얘 며칠 굶었냐고 얘요? 얘 노공방 원래 잘 먹어요.
이꺼니
부천, 인천 말고 순천 가능하냐고. 너무 멀어 순천은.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내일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이제 원피스 뭐 랜덤 박스부터 해서 원피스 컨텐츠도 하고 따로 조그만 것도 하나 제가 뭐 따로 준비해 볼게요. 제가 또 짜가지고 예, 원피스를 싫어하시는 분들, 근데 원피스를 싫어하시더라도 궁금증에 모두 헤어나오셔서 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또 오랜만에 했고 이제 되도록이 3월달은 최대한 안 쉬려고 하거든요. 4월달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쉬긴 할 건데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3월달은 최대한 안 쉬려고 지금 하고 또 쉬고 온 만큼 정말 좋은 보여드리고 멘탈 관리도 제대로 했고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창현이 방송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정재영 선수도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강컴퍼니 애들도 정말 저희 얘기 많이 했으니까 저희가 정말 거미줄처럼 되지 않고 저희가 좀 정말 좀 끈끈한 실타래가 좀 이런 거 아닌가 좀 준비를 해놨었는데 되도록 좀 하겠습니다.
좀 더 잘 끊어주죠. 네.
예.
실타래.
방송 쉬는 동안 잘 쉬고 오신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재밌었고 너무 노잼이라 해도 보니까 열심히 방송해주세요. 정말 멋있는 말이네요. 고맙습니다.
오.
오, 나 블랙 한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블랙 안 해. 블랙 오늘 하나도 안 했잖아. 내가 오늘 내 손으로 강퇴시킨 거 하나도 없다.
이야.
자, 일단 퀵비 하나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은 예. 그리고 뭐야. 네, 방종하겠습니다.
나리스마스님 3개 감사합니다.
오! 와! 나리스마스
감스트 화이팅 물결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서든어택 그 BJ 또 팬분이시잖아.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너무 감사드리고.
새우 맛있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 그리고 아직 헥스나 클렛 거기 너 돼 있던데요?
헥스나 그분 클렛?
근데 그때 우리 했잖아요.
에버? 에버?
에버예요, 저. 에버 울산 원창현이에요.
오. 에버인데 울산 원창현이에요?
저 친구들한테 자랑 중이에요, 지금.
뭔 또 에보 울산이야. 그냥 에보면 에보겠지.
아니, 내가 닉네임이 울산 원창현이니까.
에버 울산
울산.
어.
원창이요.
어우, 저 새끼 개 에바네. 자, 일단 방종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좌표는 뭐, 들어가서 주무세요.
네.
예, 주무시고.
내일 토요일이니까 늦잠 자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방종하겠습니다. 네.
꿀잠.
굿잠. 굿잠을 자야.
짱잠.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야.